이 골반하고 어깨가 이게 안쪽에 있어, 바깥쪽에 있어? 아니, 그룹으로 하면 부드럽게. 자, 고개 들고 왼쪽 보고 오른쪽 부드럽게 돌려. 이제 다리 모으고, 자, 부드럽게 다리 모으고 쭉 모으고 같이 가. 속도 내서 부드럽게 오른발 체축 형성하고. 형성됐을 때만. Good. 돌려서 확 들어와. 기울기로. Good. 또 자, 자, 기울기만 더 어깨 들어와. 그게 기울기라는 거야. 그게 체축이 형성되면 기울기를 맘대로 만들 수 있어. 자, up. 어깨로 up 하면 돼. Up, up. 어깨로 up 하면 돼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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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Up을 어깨로. 뒤꿈치 밟고 어깨로 up으로.